한 컷의 그림으로 정리하지 못했다면 너는 제대로 공부한 것이 아니다. 현대시를 한 컷의 이미지로 정리합니다. 자, 오늘은 작품 제목 박남수 선생의 새 일이 되겠습니다. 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작품 포인트는 새와 인간 사이의 관계 되겠습니다. 대비야 유사야? 대비 관계죠. 자, 먼저 등장합니다. 새. 그럼 이 새라는 작품에서 가장 중요한 건 새가 노래한다는 겁니다. 어디에서 노래합니까? 두 곳에서 노래합니다. 바람의 여울터. 뭐라고요? 새는 뭐에? 노래한다. 어디에서? 여울터에서 노래한다라고 했는데 비유적 표현이 되겠죠. 바람을 못 취급한 거예요. 유체로서의 바람은 유체로서의 물과 통합니다. 흐르는 물이 어느 구간에서 빠르게 소리를 크게 내면서 흐르는 구간, 그걸 이제 여울이라고 하는 건데 마치 물인 것처럼 유체 공통점으로서 흐름, 흐름이라는 공통점을 놓고 물, 물에 비유를 하고 있는 것이죠. 화살표를 이렇게 정리해 봅니다. 여기서 이제 노래합니다. 뭐라고요? 새가 노래합니다. 이렇게 악보상에 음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룰루랄라 노래합니다. 자, 여울터, 바람의 여울터에서 노래하고요. 그 다음에 나무의 그늘에서도 노래합니다. 새를 두 마리 그릴 거예요. 몇 마리? 두 마리. 자, 새를 그리겠습니다. 부리가 뾰족 나와야 되고요. 자, 얼굴이 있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꽁지 만들어 줄까요? 자, 이렇게 새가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새는 약간의 위아래 교차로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자, 이렇게 음, 교차로 이렇게 뭉뚱, 이렇게 뭉뚱한 몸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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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두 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의 새가 다른 한 마리의 새 결을 핥고 있는 게 아니라 어, 어, 날개죽지 쪽에다가 깃을 어, 파고들면서 어, 부리를 이렇게 해치고 있는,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해친다는 게 어, 몹쓸 짓을 한다 그런 뜻이 아니라 어, 따뜻하게 온기를 뭐하고 있는 거야? 나누고 있다. 뭐라고요? 온기를 나누고 있다. 음. 근데 이 노래한다는 게 말이죠. 역시도 여기도 어, 노래가 되겠습니다. 음표를 한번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표, 음표 간다, 음표다. 노래하고 노래하는 공간 두 곳입니다. 나무 그늘과 뭐라고요? 나무의 그늘, 나무의 그늘과 그 다음에 바람의 여울터에서 노래합니다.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당연히 플러스인데 그늘이지만 플러스입니다. 노래하는 공간이니까요. 바람의 여울터 역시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노래하는 공간이니까요. 자, 이 노래라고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자, 노래는 여기 나와 있는 노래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뭐? 사랑입니다. 사랑. 노래는 사랑입니다. 노래하면서도 새들은 지가 부르는 노래가 사랑인 줄 모르고, 알고 모르고 모른 채로 그러나 사랑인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인 노래는 또 동시에 이게 아닙니다. 뭐가 아니라고요? 억지로 꾸며 말한다. 가식이 아니라는 얘기인데 어떤 뜻이 있는 게 아니고요. 일부러 자, 지어서 꾸미지 않는다 라고 하면서 가식이라는 말 나와 있는데 가식이라는 말 대신에 교체, 교체, 교체야, 교태야, 교태. 이게 이제 거짓으로 꾸며낸다라는 뜻의 교태입니다. 교태. 뜻을 일부러 지어내지 않고 인위적이지 않고 그 다음에 교태를 부리지도 않는다. 거짓으로 꾸미지도 않는다. 그런 뜻의 노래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사랑이 아니라 이런 의미. 어? 뜻이나 교태가 아니라 사랑의 의미. 이렇게. 사랑이면서 동시에 뭐야? 나누고 있다라고 했는데 플러스 표시해 볼까요? 사랑은 플러스가 되겠죠? 나누고 있다 플러스 어, 배려라는 말 시에는 없지만은 갖다 붙일 수 있겠습니다. 자, 새가 노래합니다. 사랑은 뭐라고? 노래는 뭐라고요? 새의 노래는 사랑입니다. 새의 노래는 배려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얘를 노리는 아이가 있습니다. 얘를 노리는 아이가 뭐죠? 포수입니다. 포수. 자, 이렇게 모자 캡 쓰고 있고요. 어, 요렇게 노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총을, 총을 자, 겨누면서 요렇게 견착한 상태에서 총을 이렇게 겨누고 있습니다. 금방이라도 불을 뿜을 것 같습니다. 겨냥하고 있는 게 있고요. 실제로 얻게 되는 게 있는데, 자, 이렇게 색깔 다른 걸로 체크해 볼 거예요. 자, 누구를 겨냥하고 있죠? 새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갑니다. 새를 겨냥합니다. 둥둥둥둥둥둥 겨냥하고 있어요. 얘가 겨냥하고 있는 건 뭐야? 순수 그 자체, 가식이 없고 꾸미지 않고 인위적인 뜻이 없는 순수의 결정체인데, 이 순수를 겨냥하지만은 실제로 돌아온 것은 사냥의 결과 누구에게 돌아오는 거? 포수에게 돌아오는 것은, 포수에게 돌아오는 것은, 자, 플러스 마이너스, 포수는 마이너스, 새는 순수의 존재인데 그를 해치는 녀석이니까 피에 젖은 상한 새, 뭐라고요? 상한 새, 피에 젖은 상한 새만 얻게 된다, 이 말이죠. 순수를 겨냥했으나 순수를 얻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런 얘기죠. 상한 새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숨진 새, 끊어진 새, 어, 다친 새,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희생의 결과물이니까요. 자, 이런 정도로 전체적인 대립구도를 볼 수 있는데, 포수는 마이너스, 그리고 새들은 우리가 지켜야 할 혹은 연민의 대상이 돼야 할 그런 유약한, 연약한 존재, 순수의 존재가 되겠습니다. 이에 대립구도, 새와 즉 자연과, 자연과 폭력적 인간 문명에 대한 대비, 이것 자체에 대한 비판, 주제의식이 되겠습니다. 음, 나머지는 나누어 가진다. 뭐 정확하게 말하면 나누고 있다는, 정확하게 하면은 나누어 가진다라고 나와있죠. 나누어 가진다. 엄밀하게 말하자면은 이렇게 써야 맞겠죠. 나누어 가진다. 요 정도로 이 작품 한 컷 정리 마무리할 수 있겠네요. 지문 분석에서.